네, 안녕하세요. 로직캐스트의 알로직입니다. 오늘은 바스티온, 사람들이 많이 올려달라고 하셨던 이제 바스티온을 한번 영상을 찍어서 올려보려고 합니다. 이제 경기가 꽤 진행이 된 후에 지금 게임인데, 제가 기억하기로는 이게 이것 전에 뭐 한조를 했다던가 막 그랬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바스티온으로 바꿔서 이제 방어를 하고 있는 그런 이제 장면인 것 같습니다.
목표를 포착했다.
상대방의 이제 바스티온은 이제 경계 모드를 했을 때 데미지는 진짜 세요. 데미지는 진짜 센데, 예전에 이제 에너지가 경계 모드 하면 600인가 그랬거든요. 네, 600이었는데 맨 처음에는 1000이었습니다. 방어막이 생기면서 1000이 됐었는데 이제는 600밖에 안 됐다가 또 너프를 또 먹고 이제는 아예 경계 모드를 해도 추가적인 에너지가 생성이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은 이제 공격할 때 이 집탄율이 조금 버프가 돼서 데미지 자체는 더 세졌죠. 근데 이제 약간 체력적인 너프가 워낙 크다 보니까 옛날처럼 이제 대놓고 경계 모드를 할 수는 없고, 이런 식으로 조금 상대방이 모를 자리에다가 이제 자리를 펴놓고 계속해서 옮겨줘야 되더라고요. 한 자리에만 계속 있으면 아, 얘가 지금 여기 있었구나 하면서 그 자리를 수색을 하러 오는데, 이런 식으로 저처럼 계속해서 자리를 바꿔나가면서 에너지 좀 달면은 수리를 해서 에너지를 올리고요. 그다음에 사주 경계를 계속해서 해줘야 됩니다. 그러면서 다시 궁극기가 돌아왔는데, 이제 궁극기는 전차로 변신을 하는 궁극기예요. 이제 데미지가 한 발당 엄청나게 세기 때문에, 게다가 기동성도 낮은 게 아니라서 계속해서 점프하면서 조금 더 밑을 볼 수 있게끔 이제 시야를 넓히고 최대한 스플래시를 많이 입히는 쪽이 좀 더 좋겠죠. 자, 이제 간략하게 바스티온이 갖고 있는 스킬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일단 Shift는 경계 모드로 돌아가는 이제 스킬이고요. 그 다음에 E 버튼은 자신의 에너지를 수리를 하는 그런 이제 스킬입니다. 이제 쿨 타임 같은 것도 없고 수리하는 양이 굉장히 커서 딱히 이제 물약을 안 먹어도 에너지를 충분히 회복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물약은 이제 우리 팀원들한테 나눠주는 걸로 하는 게 팀원을 도와주는 가장 좋은 방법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궁극기는 아까 보셨다시피 전차 모드고요. 그 다음에 조금 에너지가 단다 싶으면 좀 후미진 곳에 가서 에너지 회복을 하신 다음에, 자, 이제 바스티온이 약간 좀 안 좋은 단점이 몇 가지 꼽자면, 일단 경계 모드를 해야 데미지가 충분히 나오고, 경계 모드를 한 상태에서는 당연히 움직일 수가 없기 때문에 겐지나 아니면 파라처럼 뺐다, 이런 식으로 갈아버리죠. 데미지가 엄청나게 세죠. 왔다 갔다 하는 이제 게릴라 형식의 공격에 되게 약해요. 이제 폭탄을 한번 뿌리고 도망갔다가 뿌리고 도망갔다, 이제 정크랫 같은 애들도 굉장히 좀 골치 아프죠, 바스티온 입장에서. 그러니까 이제 상대방이 만약에 바스티온을 골랐다, 그럼 자신은 한조, 14명 연수 처치하고 죽었네요. 한조, 겐지, 파라, 정크랫 이런 식으로 해서 조금 카운터를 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이제 예전보다 에너지가 줄어들었기 때문에 이제 처리할 때는 굉장히 좀 쉽고요. 경계 모드 해도 파라 같은 경우는 한 4방 정도만 맞춰도 죽으니까. 이제 계속해서 자리를 옮겨주면서 경계 모드를 했고, 원래는 이 경기가 굉장히 좀 불리했어요. 처음에 한 8분 정도 남았는데 A가 점령이 당했고, 지금 B를 점령하지 못하게 계속해서 방어를 해주고 있는데, 이게 지금 한 10분 넘게 방어를 했던 것 같아요, 바스티온 하나로. 그래서 수비 쪽에서는 진짜 버릴래야 버릴 수가 없는 영웅이죠. 토르비욘도 좋고 바스티온도 좋고 둘 중 하나만 해도 거의 대부분 제 몫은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1인 이제 한 명이 2인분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다음에 기본 총도 그렇게 약한 편이 아니에요. 일단 만약에 어쩔 수 없이 움직이면서 공격을 해야 된다 그러면은 기본 총으로 이제 갈겨도 꽤 괜찮은 편입니다. 이러면서 전차 모드에 있을 때도 고칠 수가 있는데, 제가 추천하는 거는 자기 새로 고친다고 좀 궁극기 타이밍 빼먹지 마시고 그냥 죽더라도 궁극기 사용한 채에서 폭탄 몇 번 더 던지고 죽는 게 훨씬 좋습니다. 그러면서 이게 굉장히 데미지가 엄청나게 센 편이기 때문에 상대방 겐지 있죠? 루시우의 힐을 믿고 계속해서 공격을 합니다. 그냥.
굉장히 딜이 센 편이기 때문에 라인하르트가 이제 방벽을 쳐도 그냥 공격하세요. 댐지가 진짜 막 장난 아니게 납니다. 금방금방 나기 때문에 방벽도 금방 깨지고요. 막 아우 쟤 지금 방벽 쓰네 공격 안 해야 돼 이러면은 절대 못 뚫습니다. 이제 라인하르트가 그냥 대놓고 들어와 버리기 때문에 뒤에 있는 팀원들은 안전하게 그냥 들어오는 이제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그러면서 경계 모드로 풀었다가 다시 하면은 재장전 할 필요 없이 200발이 다시 충전이 돼 있기 때문에 만약에 자기가 충전보다 재장전보다 자신의 에너지를 회복하는 게 먼저면은 일단 자가치료부터 먼저 한 다음에 그냥 경계 모드 풀고 다시 하는 게 더 빠릅니다. 재장전 할 때까지 모션 기다릴 필요가 없죠, 절대. 근데 이제 오버워치는 장탄량이 무한이기 때문에 그냥 200발 다 쏘는 거 좀 무서워하시면 안 돼요. 그냥 뭐 탄창 걱정 안 하시고 그냥 계속해서 갈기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궁 게이지가 한 번 더 모였기 때문에 여기서 일단은 나갈 필요가 굳이 없거든요. 바스티온은 나가면은 좀 더 불리해지는 게 바스티온이기 때문에 그냥 수비 지점 하나만 딱 정해놓고 여기서 죽치고 앉아있으면 돼요. 이런 식으로 겐지가 짤짤이를 넣는데 아예 못 나오게끔 그냥 계속 갈기고 있으면은 겐지가 무서워서 못 나옵니다. 한 대라도 스치면 그냥 그대로 끝입니다. 그리고 상대방 자리아가 궁을 쓸 때 저도 궁극기를 썼는데 좀 좋은 판단 아니었던 것 같아요. 파라가 상대방인 이제 자리아가 궁극기를 썼을 때 이제 같이 궁극기를 써줬는데 이게 궁합이 되게 잘 맞는 것 같아요. 한 곳에 모아놓고 파라로 그냥 궁극기로 이제 갈아버리면 끝이게 됩니다. 개인적으로 좀 감명받았습니다. <laughs> 저도 저런 식으로도 플레이를 할 수가 있구나 이러면서. 그리고 이제 얼마 몇 초가 안 남았기 때문에 상대방은 기동성 높은 영웅으로 마지막으로 이제 돌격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방어 믿고 들어올 수가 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지렸죠. 추가 시간이 있긴 하지만 그 다음에 들어오기에는 이미 방어가 너무 견고하기 때문에 이대로 경기가 끝나게 되는 모습입니다. 바스티온이 얼마나 강력한지 한번 보실 수 있는 그런 장면이었고요. 자, 마지막 최고의 플레이, 제 플레이가 나오는 것으로 이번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알로직의 오버워치 바스티온 영웅 플레이였고요. 영상이 좋으셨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새 다음 팟에서 방송을 하다가 다시 아프리카로 방송을 플랫폼을 옮겼어요. 다음 팟에서 방송하려니까 갑자기 또 뭐 인증을 하라고 하길래 제가 지금 한국 핸드폰이 없기 때문에 인증을 못하는 상태거든요. 금메달 4개 때문에 아프리카 방송국 주소는 이제 제 채널에 가시면 이제 오른쪽 상단에 링크가 있습니다. 그냥 클릭하셔도 들어갈 수 있고요. 한 번씩 찾아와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